근과 계수의 관계 두 번째 편 삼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삼 차 방정식의 일반형은 에이엑스의 세제곱 더하기 비엑스의 제곱 더하기 씨엑스 더하기 d equal 영으로 표현되는데요. 어, 이 방정식이 서로 다른 세근, 여기서는 뭐 굳이 서로 다, 다른이라는 조건은 없어도 됩니다. 알파, 베타, 감마라 한다면 인데요. 이때 방정식의 근에 대한 설명을 먼저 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방정식의 근 알파를 갖는다는 의미는 뭐냐면 인수분해 했을 때 엑스 마이너스 알파를 인수로 갖는다는 얘기예요. 즉 어, x에다 알파를 대입하면 알파 마이너스 알파는 영이 되므로 이퀄 영을 만족하죠. 따라서 서로 다른 세근 알파, 베타, 감마를 갖는다는 얘기는 엑스 마이너스 알파, 엑스 마이너스 베타, 엑스 마이너스 감마를 인수로 갖는 식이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또 하나 최고차항의 계수가 a니까 아래식에도 a를 곱해줘서 최고차항의 계수를 같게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두 개의 방정식은 서로 같은 방정식인데 표현만 달리했을 뿐이죠. 계수비교법을 이용, 어, 계수비교법을 이용할 건데요. 뭐 항등식의 양변에서 동류항의 계수를 비교하는 방법입니다. 어, 아래의 식은 항등식이 됩니다. 어, 이제 그래서 이 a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x 마이너스 감마를 전개를 하였을 때 어, 각 항의 계수가 서로 같아야 됩니다. 어, 우변을 전개를 하는 거죠. 아마 분배 법칙을 사용해서 좀 길지만 전개를 다 할 수 있을 건데요. 내림차순으로 전개를 했을 때 삼 차 항의 계수는 a끼리 같죠. 그럼 이 차 항끼리 같아야 되겠고 일 차 항끼리 같아야 되겠고 상수항끼리 서로 같아야 됩니다. 그거를 식으로 나타내면 이렇게 어, 좌측에 세 개의 식을 만들 수 있는데요. 이거를 어, 근을 위주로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데요. 마이너스 a분의 b. 네, 두 근의 곱의, 곱의 합입니다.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 감마 플러스 감마 알파는 a분의 c. 세 근의 곱 알파 베타 감마는 마이너스 a분의 d가 되는데 이게 바로 어, 삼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가 되는 거예요. 어, 이 차 방정식보다는 길진, 길긴 하지만 아마 암기하는데 큰 어려움은 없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 어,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제 완성을 한 건데요. 삼 차 방정식은 일반형으로 표현되겠죠. 이렇게 에이엑스의 세제곱 더하기 비엑스의 제곱 더하기 씨엑스 더하기 d equal 영으로 표현됐을 때 서로 다른 세 개의 근, 여기 서로 다른이라는 표현은 굳이 없어도 된다 그랬죠. 세 개의 근을 알파, 베타, 감마로 한다면 굳이 인수분해를 하지 않아도 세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가 되고요. 두 근의 곱의 합은 a분의 c가 되고요. 세 근의 곱, 아, 세 근의 곱은 마이너스 a분의 d가 됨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 수 있다는 겁니다.
한번 예를, 어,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드리자면 삼차 방정식이 주어졌어요. 이제 a는 일이네요. 그죠? 그리고 b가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c가 마이너스 이, d가 이인 이런 삼차 방정식이 주어졌는데요. 세근은 알파 베타를 할 때 알파의 제곱 더하기 베타의 제곱 더하기 감마의 제곱을 구하라 라고 돼 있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이 구하라는 식이 우리가 어, 공식은 외워야 돼요. 이건 이제 아마 어, 대부분 알고 있어야 될 것 같은데요. 알파의 제곱 더하기 베타의 제곱 더하기 감마의 제곱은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의 제곱에서 빼기 이 배의 어, 두 근의 곱의 합을 빼줍니다. 그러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 이 값을 구하는데 이건 이가 되겠죠. 일분의 마이너스 일, 아, 마이너스 일분의 이니까 어, 두 근의 곱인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 감마 플러스 감마 알파는 어, 일분의 마이너스 이가 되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요. 그래서 이 값을 대입하는 겁니다. 이의 제곱 사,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니까 사, 그래서 팔이 됩니다. 어, 수학에 관한 모든 것을 동영상으로 만들어서 함께 나눌 예정입니다. 어, 구독을 눌러주시고 저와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